이번에는 타격으로 이길 수 있어?
이번에 제가 죽일게요. 원래도 나쁘지 않은 파이트 머니였는데 거기다 주시면은 저는 뭐 터치 글러브도 안 하죠.
<laughs>
바로 flying knee 가죠.
상대를 내가 보내준 거 봤으면 뭔가 시뮬레이션 그려봤을 거 아니야.
저 2라운드 없다고 생각하려고요.
이런 게 멋있다.
3, 2, 1.
ZFN 오리지널리티 할 때마다 어색하다. 어떡하지? 오늘은 좀비트립 컨텐츠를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GFN의 간판이 되어가고 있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용산 오타쿠로 출연했던 이동현이라고 합니다. 하던 대로 좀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정진하는 중입니다. 챔피언 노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심판의 손에 안 맡기고 제 손으로 아예 끝내는 게 목표이긴 하지만 충분히 이길 수 있고 잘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좀 자기 자신 있고 KO를 좀 정말 노려볼 생각입니다. 최대한 멋있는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은서가 내가 폭탄이 뭔지 알려줄게. 반갑습니다.
잘 있었어? 운동 잘하고 있어?
꾸준히 하고 있어요. 조금 살살 살살.
확실해? ZFN 첫 번째도 나왔었고 그때는 아마추어 룰이긴 했지만 두 번째도 피스톨 싸움에서 졸전을 펼치신, 뭐 치고 받을 줄 알았더니 뭐 태클하고 막
저는 소녀인가 봐요. <laughs> 소녀 감성이 있었어.
저번에 찬수도 그렇고. <laughs> 근데 워낙에 또 무대가 크니까 이해하지. 근데 걔가 또 워낙에 그쪽으로 약점이기도 하니까.
타격으로 해도 됐는데
에이, 타격했으면 죽었어.
얼굴이 다치면 없어.
아이, 타격하면 못 이기지 임마.
킥이 있잖아요.
이번에는 타격으로 이길 수 있어?
이번에 제가 죽일게요. 부끄러워서 이제 <laughs> 뭘 해야겠어 하나는.
오늘도 사실 너랑 이게 찍는 게 아니었거든?
아, 맞아요. 그 누구지?
김채연이라고 그 상대가 있었는데 걔가 찍을 때 부상을 당했어. 걔가 상대방이.
아?
그래서 이제 제일 가까이 있는 널 부른 거야. 너라는 사람을 보여주고 싶어서. 너 싸우는 것만 봤지 사실 사람들이 얘기하는 건 많이 못 봤을걸. 막 이렇게 막 틱 있고 이런 거.
아, 그쵸.
놀리는 게 아니라 뭐 사실 난 너무 이제는 익숙해져가지고 똑같고 너가 뭐 이런 거 한다고 해서 별로 뭐 처음에는
네. 아, 진짜. 울 것 같아.
이 새끼 봐. 처음에는 좀 약간 어색했어. 격투기 선수인데 그러니까 하도 같이 있다 보니까 아무렇지도 않게 돼버리고 이게 더 매력이 돼버린 것 같아. 이런 거를 나 보여주고 싶어서 이제 어제 급하게 불렀는데 와줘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제가 너무 감사하죠. 저 고민도 안 했어요. 네, 바로 갈게요. 했어요.
저 오히려 조금 설레고 긴장돼서 잠을 못 자가지고 좀 졸려요. 뭐 남들은 얻고 싶어도 못 얻는 기회인데 저는 그냥 항상 다 감사하죠. 그래서 되게 오면은 사람으로서 너무 잘 챙겨주시니까 너무 감사하죠. 사실 저는 별거 아닌 사람인데 콘텐츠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고 관장님도 저 되게 챙겨주시면서 이렇게까지 같이 지에프엔연대에 저도 나오니까 저는 그냥 항상 위인으로 생각하고 은인으로 생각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임마 열심히 준비하고 임마 힘든 운동이라도 해야지 임마 시키면.
맞습니다. 근데 혹시 체육운동 끝나고 반으로만 줄여주신 적
어제 최현 선수도 반만 했어. 오늘도 반만 하자.
오늘만 말고 일단 제가 좀 익숙해질 때까지만.
앞으로 와도 그래. 최근에 피스톨도 어쨌든 네가 그게 프로 첫 번째 무대였잖아.
아, 그쵸. 영광이었습니다. 거기서 뛰어가지고.
야, 난 너 싸우는 걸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이제 프로를 데뷔한 게 신기하네. 막 옛날에 맨손으로 싸우고 그랬잖아.
<laughs> 사춘기 시절이라 <laughs> 기억이 안 나네요. 질풍노도 시절이라. 좋아요. 싸울 때도 되게 좋았고 끝나고 나서도 좋았고 그 형도 성격이 쿨하고 사람이 좋아가지고 싸도 그런 건 없더라고요. 되게 좋은 서열은
확실히 정해졌지. 아, 그러니까 걔도 막 grappling 레슬링 하라고 하니까 안 해가지고.
아, 근데 생각보다 잘하더라고요. 제가 못하는 걸 떠나가지고 그래플링을 센스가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전 센스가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하면 되게 잘할 건데 빠져나오는 것도 잘 빠져나오고.
그쵸? 좀 기다리고 하면은 훨씬 잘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도 급조로 주짓수 주말에도 나가고 막 했었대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저랑 해봐가지고 제가 띄워주는 게 아니라 좀 더 연습하면 잘할 것 같아요.
나도 띄워주는 거 아니고 보통 이렇게 계속 깔려있으면 이제 못 쓴단 말이야 힘을.
그러니까요.
정발란 봤잖아.
예.
한 번 깔려서 몇 번 나오더니 계속 못 나오잖아.
<laughs> 아, 그쵸.
grappling이 원래 그런 거거든. 힘이 해저로 들어가는 것 같고 점점. 어쨌든 나는 피스톨도 되게 잘했던 것 같아. 어쨌든 판정은 스플릿으로 나왔지. 스플릿 맞는 것 같아.
아이, 뭐 이거 심판말에 이제 따라야죠. 이거 제가 또 뭐라 한다고 해가지고는 이게 바뀌진 않고, 억울할 거면 KO로 이기든가 심판 손에 맡기면 안 되죠.
그치? 그럼 어이 좋은 마인드다잉.
많이 바뀌었죠.
많이 바뀌었네.
오랜만에 좀 <laughs> 보니까 1대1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부족하다고 항상 생각은 해가지고 이번에 다쳐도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 이유가 만족하지 않아가지고는 이번에 좀 만족할 수 있을 만하게 좀 가깝게 하고 싶어가지고 하는 중입니다.
너무 자유로운 선수고 경기 스타일도 프리스타일인 것 같고 타격에 정형화돼 있지 않은 타격 선수인 것 같아요. 보통 이러면 이렇게 들어서 one부터 시작하고 two부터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킥이 나와야 되고 이런데 그냥 너무 자유롭게 싸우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도 저렇게 마음대로 싸우는 사람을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스파링 때 저렇게 싸우고 올라가서 잘 싸우는 거 보니까 또 하나의 매력이지 않을까. 근데 또 단점은 그래서 그런지 조금 디테일한 부분은 많이 떨어집니다. 이거 연락 왔을 때 어땠어?
저는 세미프로라도 한번 나갈라 했잖아요. 너무 시합이 하고 싶으니 밤이라도 잡고 싶어. 근데 관장님이 먼저 연락 이렇게 주셔가지고는 나랑 통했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깜짝 놀랐죠.
그래.
그래서 저는 사실 거기 나갈 바에는 관장님 있는 대로 나가는 게 훨씬 좋으니까 고민도 안 하지 않았어요? 그럼 바로 저 거기 나갈래요 이랬잖아요. 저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해도 나갈 거예요. 그렇죠?
상대 영상은 봤지?
아, 그 보내주신 것만 봤어요. 프로필 보내주신.
이번에도 오타쿠도 나오고 광인도 나오고 사무라이도 나오는데 너네 세 명의 공통점이 좀비트립 출신들이잖아. 그래서 이제 출신들을 찾았지. 로드FC도 있었는데 로드FC는 단체잖아. 주먹이 운다라든지 이런 걸 찾고 싶었는데 요즘에 권아솔 씨의 파이터 100이라는 컨텐츠도 되게 많이 하고 있더라고.
맞아요.
거기에 나온 출신들이 나오시는 거야. 자존심이 걸려있어.
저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나머지 두 명만.
광인을 걱정하고 사무라이가 또
아, 근데 사무라이 제가 말씀 안 했잖아요. 걔 진짜 잘해줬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알아서 연락을 한 거야.
아, 그래요?
내가 너네 우리 아마추어들이나 좀비트립 애들이나 내가 일부러 다 인스타 팔로우하고 하는 게 니네 생활을 보기 위함인데 얘는 항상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아마추어 시합도 나가고 막 이러잖아.
어떻게 해요? 네네. 그쵸.
근데 이런 거 보고 내가 기회를 안 줄 수가 없지. 이런 모습을 보면 뭐 지금 듣고 있니? 불빠따 이런 애들, 또 뭐 피스톨 이런 애들 있지. 메시지 와. 시합하고 싶대. 난 까놓고 얘기해. 니네가 막 grappling 운동도 안 하고 레슬링 운동도 안 하고 뭐 아마추어 시합도 안 나가고 그러면은 똑같은 그림이 나올 건데 열심히 해라 했더니 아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뭐 배우고 뭐 등록하겠습니다 하는 건데 봐야지. 제일 좋은 건 얘네가 이제 세미프로 무대를 나가서 성적을 내고 그 움직임을 보고 싶은 거지. 그렇게 되면 되는데 너는 뭐 워낙에 이 앞에서 말하기는 좀 싫지만 천재적인 좀 뭔가 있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사무라이 같은 경우는 항상 열심히 하는 걸 봐갖고 그 관장조차도 좀 놀랄 정도로 너무 많이 늘었다고 얘기하고 너도 얘기하고 다 똑같은 거지.
좀 놀랐어요.
그래서 어쨌든 좀비트립 3명이 다 이기면은 와, 뭐 한 10만 원씩 줘야겠다.
괜찮은데요?
내 개인 비상금에서 나가야 되는구나.
원래도 나쁘지 않은 파이트 머니였는데 거기다 주시면은 저는 뭐 터치 글러브도 안 하죠.
<laughs>
바로 flying knee 가죠.
사실 이걸 보고 나면 파이터 100 컨텐츠 분들도 더 자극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 나도 자존심을 걸었으니까 그쪽도 이제 자존심을 걸고 아마 시합을 오지 않을까. 근데 내가 봐도 압승이 생각된다.
상대도 근데 다 못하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럼 다 잘해.
다 장점이 있어요. 광인 상대나 구미 같은 상대는 저는 한 번 봤는데 오히려 은석이보다 그 상대를 봤는데 폭발력이랑 빠따는 진짜 좀 세고, 그 은석이 같은 경우는 사실 엘리트처럼 좀 어린 나이에 할 줄 아는 게 정교하게 있으니까.
맞아. 은석이가 돼버렸네.
어리지 않나요?
20살인가?
제 동생이랑 동갑이었는데
지면 어떠실 것 같아요?
연하한테 지면 안 되죠. 연상도 이겼는데. 크게 생각한 건 없었고 그냥 스타일이나 그런 것만 대충 봤었는데 뭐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을 하진 않았는데 스타일이 좀 길고 타격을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 눈에는 뭐 거리를 깨고 들어간다든지 그런 게 좀 많이 잘 보여가지고는 쉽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충분히 이길 수 있고 잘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르겠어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저런 스타일을 모르겠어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오타쿠 선수가 펀치를 겁을 내지 않으니까 길든 어떻든 그거를 깨부시러 가는 스타일이라서 그 안에 KO가 된다면 최호석 선수가 이기는 거고, 그거를 깨부셔서 난타전을 만들어낸다면 오타쿠 선수가 유리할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은석이라는 상대가 왔을 때는 어땠어?
뭐 그 사람 입장에서 저 모를 수도 있는데 저도 몰라가지고 한번 영상 봤는데 길쭉길쭉하긴 하더라고요.
그치, 그치. 아, 모르지.
좀 긴데 타격을 못하는 것도 아닌데 폭발력 있는 타격은 없어가지고 저는 조금 폭발력 있게 들어가잖아요. 그만큼 빨리 터지긴 하는데 체력이.
자기 자신 보고 저는 뻔뻔하게 들어간다고. <laughs>
아, 틀린 말 아니다. 체력이 빨리 터져서 그러지.
아, 진짜 웃긴 게 너는 시합을 더 잘하는 것 같아. 재밌어, 시합이.
스파링 때는 되게 못하는데 시합 때는 오히려 좀 잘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진짜지. 나는 당연히 선수는 그랬는데 생각을 하고.
예전에 그 찬성님이랑 스파링하는 영상이 화제가 됐었는데
나도 세게 안 하니까. 세게 하면 아유 죽지 그냥. 아유.
한 10년 있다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10년 동안 운동을 안 해야 돼.
<laughs> 그러네.
10년 동안 병상에 누워 있어야 돼. 담배도 펴야 돼 내가 또.
아, 술도 마시고.
술도 마시고. 그럼 비슷하겠다.
싸우기 전에 위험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진짜 관장님이 되게 진짜 잘 챙겨줘요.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야.
저 같은 경우 솔직하게 얘기하면 제가 코즘을 안 나온 지 되게 오래됐죠. 원래 하다가.
응.
이게 지금 서로 다 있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체력 훈련이나 이런 게 와, 저는 그걸 못 버티겠더라고요. 저도 되게 나오고 싶은데 되게 그립고 관장님도 보고 싶고 그런데 겁이 나가지고 마무리 운동할 때 여기는 진짜 빡세긴 하더라고요. 뭐 캐틀벨부터 덤벨 1000개 안 쉬고 쉬면 다시 하고. 제가 그때 진짜 죽다 살아나가지고 지금도 죽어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조금 생각이 바뀌어서 스파링 하는 거 보면서 와, 체력 운동 하는 거 보면서 왜 싸움을 잘하지? 왜 격투기는 잘하지? 이라는 게 그걸 하고 나서부터 격투기에 정답은 없구나를 느꼈어. 그래서 오히려 너 같은 애는 내가 한번 얘기했을 거야. 너는 내가 안 건드리고 싶다고.
아, 맞아요.
너가 잘하는 대로 하는 거를 냅두고 나중에 막혔을 때 그때 이제 도와주든지 해야 되는데, 아니 이미 잘하고 있는데 네가 이 상태로 하고 휴식도 하고 체력적인 문제들 보이는 것도 아니고 멘탈적인 문제를 보이는 것도 아니고 여기를 괜히 내가 건드렸다가 더 이제 안 좋아질 수 있으니 대신에 이제 팀 훈련을 할 따라가라 뭐 이런 거지. 너를 막 내가 야 씨발 새끼야 한 번도 없을 걸 아마.
도망갔을 것 같아요.
<laughs>
무서워서.
하기 싫은 훈련이 뭔지.
체력 운동이지.
그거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힘든 게 아니라 제가 아닌 것 같던데? 관장님 말로는 안 건드렸다고 하는데 체력 훈련에 대해서 좀 세게 건드셨거든요.
안 건드렸어.
예, 내가 이렇게 들고 떨구면 100개 다시 하라 해가지고.
체력 운동이라고 하면 멘탈 훈련이었지 그거는.
아, 그쵸. 근데 진짜 농담이 아니라 제가 장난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캐틀벨 던지고 도망가는 상상해가지고 캐틀벨 던지고 내가 도망가면은 제명 당할까 <laughs> 이런 생각도 막 하고.
멘탈 훈련이었지. 이제는 안 보는 사이가 되는 건가?
여기는 퀄리티도 그러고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소화하지?
그때는 시합 때문에 그렇게 신경 건 아니었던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너무 의식하지 말고 힘 너무 주고 또 막 윤성이한테 개기다가 또 맞고 쓰러지고 이러지 말고.
아, 윤성이 body가 너무 세가지고 천재한테 남기긴 하고.
하지 마. 그러니까 개기지 마 쟤한테. <laughs> 너도 옛날에는 막 네가 되게 제일 잘 싸운 줄 알고 막 그런 이 시기가 있었지.
저는 좀 그런 건 없어요. 저는 그런 뻥은 없었어요.
아, 그런 거 없었어?
왜냐면 저는 그냥 싸우는 게 좋았지 내가 뭐 덩치 큰 사람 뭐 이긴다 이런 것도 없었어요. 저 오히려 되게 조심한 편이었어. 저 길에서 싸운 적도 한 번도 없어요.
그래?
사과하면 먼저 사과하지. 그러니까 사실 사춘기라서 이게 막 싸우는 게 좋아서 중2병이 좀 걸렸었나 봐요.
근데 이런 애가 어떻게 거기서 막 맨손으로 싸우고 막 그렇게 다녔지? 신기하네.
이렇게 좋은 시합도 하고 컨텐츠에 들어가는 것 자체도 너무 정찬성 관장님한테 감사하기도 하고 저는 감사한 만큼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저는 좀 유일하게 시합이 있다고 하는 선수들 중에 신경을 안 쓰고 내버려 두는 편인 것 같아요. 그거를 조금 깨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자유롭게 하는 거를. 다만 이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건 기술의 디테일 이런 거는 본인이 알게 모르게 그래도 섬세하게 기술 나올 수 있게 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번에 시합을 그러면 상대를 내가 보내준 걸 봤으면 뭔가 시뮬레이션 그려봤을 거 아니야.
저 2라운드 없다고 생각하려고요.
이런 게 멋있다.
저는 뭐 aggressive 안 했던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번에도 뭐 그렇게 자동으로 되지 않을까요?
최은석이 태클하면.
아니, 저 방어를 요즘 연습했습니다.
그래. 아니 뭐 완전히 백지는 아니라 얘는.
최현석 선수 만약 이기면 또 붙고 싶으면 뭐.
네네. 누가 좋을까요?
글쎄.
센 사람이어도 괜찮아가지고. 네.
너가 정말 전문적으로 잘하고 싶다면은 페더급으로 내려가야 되고, 이게 아니라 전적이 비슷한 선수들, 이런 선수들이라면은 또 있지. 찾아봐야지. 어쨌든 뭐 네가 좋아하는 재밌는 시합들을 아마 많이 만들지 않을까 싶네. 자, 강력하게 한마디, 좀비트립의 대표로서.
은석이는 그냥 태클 칠 것 같은데 무조건 <laughs> 태클 쳐 그냥.
은석이
그 태클을 친다고 이기는 게 아니라 덜 맞는 거라서. 사실 근데 은석이 싫어하지도 않고 은석이 되게 잘생겨가지고 제가 좀 화가 났나 봐요. 저는 좀 외모에 대해 못생겼다 생각하는데 귀공자 스타일 보니까 미안하다, 자격지심이었나 보다.
태클 치면 이제 덜 맞는 거지. 안 맞는 건 아니래.
이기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10대 맞을 거 5대 맞는 거지.
뭐 멘트 연습했냐 이런 거. 와, 멋있다.
저 기자회견까지 좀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 이게 사실 우리가 원래대로라면은 최원석 선수도 모셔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게 오해한다고 확실하게 얘기해줘야 돼. 저번에도 뭐 박진 선수만 해주고 상 나눠줬다 뭐 그런 게 있었잖아. 여기도 <laughs> 어제 급하게 결정돼서 우리 오타쿠만 하는 거지. 최현석 선수도 얘기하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다 찍어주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좀 어렵다.
아직 근데 초창기니까 계속 성장하는 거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사람들이 많이 안 보더라도, 클릭을 많이 안 하더라도 그래도 본 사람들은 너라는 사람에 대해 조금이라도 더 알게 되는 거잖아. 난 이런 게 좋은 거지.
영광이죠.
이제 운동 시간이다. 준비해라. 옷 갈아입어라.
네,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좋아, 갑시다.
네.
Let me tell 'em one time, I've been on the grind, this my prime. Huh. Let me tell 'em one time, I've been on the grind, and this my prime. Yeah, I'm sorry for the wait, didn't think
자, 가보자. 두 번째 준비. 다리 높게 올리세요. 안쪽으로 10개 갑니다. 준비 시작. 10개 go. 발로 안으로 안으로 높게 놀려. 둘, 셋, 넷, 탁 해서 빡 가서 이제 백으로 잡는다든지 이런 방법들이 있어. 그러니까 이 상황이 제일 엄청 많이 나오잖아. 시합 때 엄청 많이 나오잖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방어도 연습해야 되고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도 제압하는 방법을 또 알아야 돼. 가보자. 준비. Ready go! 힘만 많이 써줘. 저기야 승우야. 발목 당기든지. 아직 안 끝났어. 끝까지 해야 돼. 빠져나갈 때까지 해. 그리고 나와야지. Good. 좋아. 자, 파트너 바꿔서 호흡하고 충분히 하고 1분 쉴 거야. 잡아. 제압해. 골반 한쪽으로 가. 빨리. 오케이, 좋아. 그 발 당기고 벽 사이에 들어간다 생각해야 돼. 당겨와, 당겨와. <laughs> 밖으로 당겨와, 밖으로 당겨와. 깔리면 안 돼. 올라가야 돼. <laughs> 그 지면 안 돼. 방금 포기했잖아 하고. 계속해, 계속해. 그렇지. 그렇지. 더 틀어야 안 돼. 지금 쥔 거야, 지금 또. 에라이 씨. <laughs> 멋진 그림 나왔다.
Surveying the place. I touch down in your city, that's a rival. Y'all got one thing on your mind, it's survival.
형편없다? 아직 길을 잘 몰라가지고 길을 먼저 이제 천천히 좀 반복 연습하고 그 다음에 좀 빠르게 스파링하고 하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은 그렇지만 이제 곧 잘해질 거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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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션 좋아.
GFN의 대전 머스탱 이내영입니다. 요즘 제가 이제 원래 대학생이었잖아요. 그 컴퓨터 공학과 이제 졸업하고 이제 뭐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서울에 오게 돼가지고 지금 코좀 짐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저도 타격 잘하죠. 그래서 일부러 타격만 했어요. 그라운드 일부러 안 하고. 근데 펀치력 그런 거보다는 스피드가 워낙 빠르니까 길쭉하고.
동현이 형 워낙 잘해가지고 저는 피스톨 형도 이기고 판정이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잘할 줄 몰랐어요. 예, 막 히로 걸고 뭐 이런 거 하고 그런 거 깜짝 놀랐어요. 형이 약간 그런 거 다채로운 거 좋아하고 그래서 또 신기하고 뭔가 재밌는 장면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오히려 근데 스팅이랑 한번 타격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되게 잘하게 하더라고요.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 제가 좀 맞더라도. 그래서 그라운드 일절 안 하고 타격으로만 해봤던 거예요. 뭐 잘하죠, 엄청.
솔직히 동현이 형 타격은 조금 애매하고 grappling으로 submission 또 이기겠죠. 이긴다면.
And this my prime.
Said I'm all in my prime.
혹시 대표님하고도 이렇게 경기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하면은 진다는 생각 안 될 것 같은데 다 각오를 다졌기 때문에 <laughs> 오늘 오랜만에 스파링 하니까 또 재밌네.
형 여기 안 와요.
여기 제가 사실 말은 안 반년 만에 와요.
Y'all are too basic. My reputation, borderline amazing. Good things coming, they just need a little patience. Ready for whatever, all you gotta do is
Good! 잘 건드렸어. Good! 떨어질 때 집중해야 돼. 떨어질 때. 진짜 쟤는 스파링은 못하는데 시합은 또 저렇게 안 하니까 시합은 또 자신 있게 하고 본인의 기술들이 시합할 때는 확실하게 있고 저런 스타일이 잘 없는데 근데 이거가 약간 못하는 애들한테 핑계 대는 것처럼 들릴 수 있는데 쟤는 진짜 그런 것 같네요.
네. 아니요, 오늘은 도망가죠. 근데 저도 그렇게 도망간 건 아니고 그러니까 할 거 다 하고 도망간 거예요. kettlebell 100개는 다 하고 왔어. 막 50개 하고 나간 게 아니라. 제가 말했잖아요. 전산 처리는 다 하고 도망갔어.
ZFN 1에서도 너무 멋있게 우즈벡 좀비 선수를 KO시키기도 했고 두 번째 시합에서 이기기도 했고 너무 자유로운 영혼이고 시합에서도 누구의 어떤 사람한테 구애받지 않고 본인의 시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부끄럽네. 은석이가 사실 타격은 잘 하더라고요. 근데 폭발력 있는 타격은 아니어가지고 은석아 내가 폭탄이 뭔지 알려줄게.
야, 쓰면 안 돼, 이거.